안녕하세요. 더블유엠에이치 채널입니다. 지난달 초 삼성그룹이 외교부와 산업통상자원부의 긴급 요청을 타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외국인 입국을 제한한 베트남 정부를 설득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가 베트남 정부의 봉쇄 조치로 베트남 현지 생산 라인의 개조 작업을 담당할 기술진을 보내지 못해 발을 굴렀습니다. 삼성이 베트남 최대 외국인 투자자이자 베트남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사실은 코로나십구라는 세계적 대재난 앞에서 베트남 정부의 후순위 고려사항으로 밀렸습니다. 이번 베트남 사례는 코로나십구에 따른 각국의 이해관계가 얼마나 자국 중심으로 움직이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삼성은 베트남으로 돌리려던 국내 스마트폰 생산 물량을 다시 한국에서 생산한다는 뉴스도 보도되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번에는 효성이 차세대 섬유 신소재 공장의 베트남 이전을 철회하고 한국의 생산 라인을 증설한다고 합니다. 칠 일 효성첨단 소재는 육백십삼억 원 규모 투자를 통해 울산 공장 아라미드 생산 라인을 연산 천이백 톤에서 삼천칠백 톤으로 증설한다고 공시했습니다. 투자 기간은 이날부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까지 일 년간입니다. 효성은 당초 베트남 동나이성에 아라미드 공장을 지을 방침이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사태로 국가 간 무역 장벽이 갈수록 높아지는 데다 국내 경기 회복 측면도 고려해 전격 국내 증설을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정부가 한국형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육성과 투자를 장려하는 상황에서 효성의 아라미드 공장 국내 증설은 해외 생산기지의 국내 유턴 모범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효성은 신사업 육성 차원에서 울산 효성첨단 소재 아라미드 공장 생산 능력을 연산 천이백오십 톤에서 네 배 수준인 오천 톤으로 늘리고 착공은 하반기에 시작해 내년 오월 끝낼 예정입니다. 아라미드는 강철보다 다섯 배 강한 데다 사백 도 열을 견디는 섬유 신소재로 고성능 타이어나 방탄복, 특수 호스 등 다양한 산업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효성은 막판까지 베트남 동나이성에 아라미드 공장을 짓는 방안을 고민했다고 합니다. 베트남은 이천 년대 중반부터 효성이 글로벌 전초기지로 삼은 국가입니다. 하지만 효성은 최종적으로 아라미드 생산 증대를 위해 울산 공장을 낙점했습니다. 이는 전략적으로 핵심 소재의 생산기지는 한국에 둬야 한다는 경영진의 판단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아라미드는 기술력과 진입장벽이 높은 고부가가치 산업이고 보안이 굉장히 중요한 상품이어서 외국에 공장을 짓는다면 리스크가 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글로벌 아라미드 시장 점유율 일 위인 미국 듀폰도 미국 내에서만 아라미드 공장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국내 일 위 코오롱 인더스트리도 경북 구미에 아라미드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아라미드는 특히 파이브지 통신망용 광케이블에 사용되며 최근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효성 첨단 소재 매출 중 아라미드 담당 사업부인 산업자재 부문 매출액은 이조 오천육백오십육억 원에 달합니다.
효성이 지난해 연간 영업이익 일조 백이억 원을 달성하는데도 아라미드 같은 신소재가 핵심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효성 같은 기업의 국내 유턴을 위하여 정부도 발벗고 나섰습니다. 낮은 비용, 넓은 시장을 쫓아 해외로 나간 기업들을 한국으로 유턴시키기 위한 민관합동 지원반이 꾸려졌습니다. 최근 한국이 모범적인 코로나십구 방역 모델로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투명하고 안전한 생산기지라는 점을 내세워 기업들의 유턴을 독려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지난달 이십팔 일 국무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나라는 성공적인 방역으로 봉쇄나 이동금지 조치에 의해 문을 닫은 기업이 없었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생산기지가 되고 있다. 우리에겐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로 문을 걸어 잠그는 국가가 늘어나면서 국내 주력 산업의 핵심 공급망이 붕괴되는 현실을 개선하지 않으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주도할 수 없다는 절실함이 담긴 지시로 풀이됩니다. 이미 미국과 일본, 유럽 등은 글로벌 공급망 재편 일환으로 자국 기업의 유턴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래리 커들로 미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은 최근 중국에서 돌아오는 기업에 이전 비용 백 퍼센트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도 최근 자국 복귀를 원하는 부품 소재 분야 대기업에 생산 공장 이전 비용의 절반을 지원하겠다는 파격적인 유턴 지원책을 내놨습니다. 우리 정부도 지난 이월 코로나십구 대응 수출 대책 일환으로 유턴기업 지원 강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사업장 증설 유턴 시 법인세 감면 신설, 스마트 공장 우선 지원 및 지원 확대와 총 사조 오천억 원 규모의 시설 투자 지원 프로그램 신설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에 맞춰 각 기업들도 공급망 안정화를 위한 심도 있는 내부 논의와 업계의 주도적인 유턴 투자 활성화에 나서달라는 것이 정부의 입장입니다. 여기에 가장 먼저 답한 것은 엘지전자입니다. 엘지전자는 해외의 생산 공장을 보유한 협력사들이 국내로 복귀하거나 국내 생산량을 확대하는 경우 구매 물량 보장과 생산성 향상을 위한 컨설팅 지원, 신기술 신공법을 적용한 부품 개발 지원, 무이자 대출자금 지원 규모 확대 등을 지원키로 했습니다. 이러한 지원에 힘입어 엘지전자 협력사인 금형프레스 및 부품 제조업체인 동구기업이 최근 유턴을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일련의 코로나십구 사태는 한국 기업들이 투자를 바라보는 시각을 바꿔놓았습니다. 전에는 투자국의 인건비와 시장성 등이 주된 투자 방향이었지만 코로나십구 사태로 투자국에서 사업을 지속할 수 있는 투명성과 신뢰도가 투자의 중요한 척도로 떠올랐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사태에 보여준 투명성과 신뢰도는 해외의 생산 공장을 보유한 한국 기업의 유턴에 대한 새로운 동기부여를 제시했습니다. 젊은 세대의 일자리가 줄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해외에 나간 한국 기업의 유턴은 일자리를 늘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해외로 나간 한국 기업의 유턴 활성화를 위한 제도 개선의 필요성이 어느 때보다 큰 시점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더블유엠에이치 채널이었습니다.